당신은 노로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가요? 노로바이러스는 오염된 식재료와 식중독에 걸린 감염자와 접촉을 통해 전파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자의 구토물, 분변 1g에 약 1억 개의 노로바이러스 입자가 포함되어 있고 단 10개의 소량의 바이러스만으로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환자가 구토를 한 후에 주변을 소독 처리를 해서 감염 및 확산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사용하면 구토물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격리는 구토물 근처에 접근하지 않도록 테이프 또는 의자 등으로 구획 표시를 하고 접근을 금지합니다. 소독 처리 물품 준비는 잘 보이는 곳에 비치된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가져와 개봉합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 안에는 구토물 소독, 처리에 필요한 물품이 모두 모아져 있습니다. 작업자 보호는 작업자가 구토물에 접촉되어 2차 감염이 되지 않도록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한 물품을 착용합니다. 착용 전 키트 안에 검은 밀폐 봉지를 펼쳐 세워둡니다. 그 후 마스크, 일회용 보호복, 위생장갑 등의 순서로 착용합니다. 응고제 뿌리기는 구토물에 응고제를 전체적으로 충분히 뿌린 후 흡수 패드를 덮고 약 5분 정도를 기다리면 완전히 응고됩니다. 구토물 버리기는 응고된 구토물은 패드를 이용하여 모두 모아서 옆에 세워둔 검은 밀폐 봉투에 담습니다. 오염지역 소독하기는 구토물이 있던 자리에 소독제를 충분히 뿌리고 약 5분 정도 기다립니다. 소독제는 5000ppm의 고농도 염소계 소독제이므로 소독 시 눈이나 얼굴로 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소독제와 종이 타월을 이용하여 주변의 오염지역을 충분히 소독하고 청소합니다. 쓰레기 버리기는 장갑을 포함한 사용한 모든 물품은 밀폐 봉투에 넣고 소독제를 부어 밀폐 처리합니다. 이때 검은 밀폐 봉투의 중간 지점에서 위로 쓸어 올리며 밀봉합니다. 이후 밀폐 봉투는 외부에 있는 쓰레기통에 넣어 폐기 처리합니다. 손 씻기는 모든 작업 완료 후 비누를 사용하여 깨끗하게 손을 씻습니다. 주의할 점은 구토물 소독 처리를 하는 사람은 급식과 관련되지 않은 사람이 수행해야 합니다. 급식 관련된 사람이 감염되어 급식을 통해 확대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가 없는 경우 각각의 물품을 미리 모아 준비해 두었다가 구토 발생 시 사용하도록 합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사용하여 구토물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소독 처리하고 노로바이러스의 2차 감염 확산을 방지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